돌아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우토 가라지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모터홈 시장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는 모델, 바로 2026 현대 모터홈입니다. 세단과 전기차 분야에서 뛰어난 기술력을 보여준 현대가 이제 프리미엄 레저 차량 시장에 본격 진출하며 미래적인 디자인, 실용적인 공간 구성, 그리고 친환경 기술을 모두 아우른 모터홈을 선보였습니다. 주말 여행이든 장기 도로 여행이든 이 차량은 편안함, 기술력, 그리고 스타일을 모두 제공하며 진정한 자유로운 삶을 실현시켜줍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026 현대 모터홈은 전용 전기 플랫폼 위에 설계되어 공기역학적으로 세련된 실루엣을 자랑합니다. 전장은 약 8.5m, 폭은 약 2.4m로 넉넉한 실내 공간과 함께 도심 주행에도 부담 없는 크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면부는 그릴이 없는 매끈한 디자인의 픽셀 LED 시그니처 라이트가 적용되어 현대 EV 모델들과 유사한 미래적 인상을 줍니다. 측면에는 자동으로 열리고 닫히는 사이드 스텝과 flush window가 매끄럽게 자리 잡고 있으며 모션 감지 기능이 포함된 full-size awning은 야외 공간을 편리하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후면부에는 후방 카메라와 함께 안정성을 높여주는 에어로핀, 모듈형 외부 수납 공간이 통합되어 있고 루프에는 최대 1800W 출력을 지원하는 태양광 패널이 장착되어 장시간 off-grid 활동도 걱정 없습니다. 또한 전동 리어 해치에는 바비큐 스테이션과 다용도 확장 유틸리티 공간이 숨어있어 야외 활동에 적합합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북유럽 스타일의 미니멀한 디자인이 눈에 띕니다. 부드러운 우드 텍스처, 간접 조명, 그리고 밝고 열린 레이아웃 덕분에 매우 쾌적하고 넓은 느낌을 줍니다. 거실 공간에는 회전 가능한 운전석과 조수석, 그리고 스마트 직물 소재로 마감된 소파 겸용 다이넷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시트 아래에는 수납 공간이 숨겨져 있고 50인치 OLED TV는 전동으로 작동되며 현대 블루링크 음성 제어 시스템을 통해 다양한 명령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주방은 소형이지만 효율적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인덕션 레인지, 에어프라이 및 convection 기능을 포함한 스마트 오븐, 냉동 기능이 있는 dual zone 냉장고, 그리고 필터 정수 기능이 포함된 싱크대가 기본 사양입니다. 조리대는 항균 처리가 된 친환경 대나무 복합 소재로 제작되었고 캐비닛은 soft closing과 슬라이딩 팬트리 구조로 수납 효율을 극대화했습니다. 욕실은 유럽 스타일의 wet bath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레인 샤워, 스마트 절수형 변기, 접이식 teak 벤치, 거울 캐비닛, 방수 소재의 고급 벽면, 그리고 기분을 살려주는 조명까지 갖춰진 미니 스파 공간입니다.
뒤쪽에는 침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슬라이드 아웃 구조의 퀸 사이즈 메모리폼 침대가 중심을 이루며 양쪽에는 무선 충전 패드, 옵시 포트, 독서등, 전동 블라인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상부 수납장과 침대 하단 서랍은 장기 여행에도 부족함 없는 수납력을 제공합니다. 또 하나의 32인치 폴딩 TV가 벽면에 장착되어 있어 야간 시청도 가능합니다. 특히 눈에 띄는 부분은 모듈형 설계입니다. 슬라이드 또는 폴딩 방식의 파티션으로 공간을 용도에 맞게 전환할 수 있어 휴식, 업무, 식사, 수면 등 다양한 상황에 맞는 구성이 가능합니다. 다이넷 뒤편에는 팝업 데스크와 인체공학 의자가 내장되어 있어 이동 중에도 편리한 workspace를 제공합니다. 성능을 살펴보면 2026 현대 모터홈은 듀얼 전기 모터 기반의 AWD 시스템을 탑재해 총 450마력과 토크를 발휘합니다. 정숙하고 강력한 주행 성능과 함께 최고 속도는 시속 160km로 제한되어 안정성과 효율성을 높였습니다. 고밀도 배터리를 탑재해 최대 640km 주행거리를 확보하였고 350kW 초고속 충전을 지원해 10%에서 80%까지 약 45분 내 충전이 가능합니다. VL, 차량 외부 전력 공급 기능을 통해 외부 전기 제품이나 다른 EV까지도 충전할 수 있습니다. 서스펜션은 전자동 에어 서스펜션으로 노면 상태에 따라 자동 조정되며 독립형 구조로 차체 흔들림이 거의 없습니다. 회생 제동 시스템과 에코 컴포트 스포츠 모드를 포함한 다양한 드라이브 모드로 주행 상황에 따라 최적화된 성능을 제공합니다. 주행 보조 기능으로는 surround view 모니터, adaptive cruise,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충돌 방지 시스템, 그리고 현대의 레벨 2 플러스 자율주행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고속도로에서도 손을 놓고 주행이 가능합니다. 기술 및 연결성도 놀라울 정도로 진보되어 있습니다. 2026 현대 모터홈은 smart cabin 아키텍처를 기반으로 조명, 온도, 배터리 상태, 엔터테인먼트 등을 통합 관리할 수 있는 15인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스마트폰 앱 또는 음성 제어를 통해 전 구역을 관리할 수 있으며 AI 기능이 탑재되어 사용자의 습관에 따라 자동으로 설정을 조절합니다. 5G 라우터, 블루투스 5.3, 실시간 날씨 및 교통 안내가 포함된 위성 내비게이션이 기본 장착되며 공기질, 온도, 습도 등을 실시간으로 감지해 자동으로 쾌적한 실내 환경을 조성합니다. 보안 기능으로는 모션 센서, 실내 카메라, GPS tracking 기능이 포함됩니다. 가격은 다음과 같습니다. 기본 전기 트림, 약 11만 5천 달러, 한화 약 1억 6천만 원. 프리미엄 트림, 약 13만 5천 달러, 한화 약 1억 9천만 원. 최고급 Executive Edition, 약 16만 달러, 한화 약 2억 2천만 원.
모든 모델은 현대의 5년 6만 마일 일반 보증, 10년 10만 마일 배터리 보증이 포함되며 전용 RV 이동 서비스도 함께 제공됩니다. 정리하자면 2026 현대 모터홈은 스마트함, 효율성, 그리고 스타일을 모두 갖춘 미래 지향형 RV입니다. 현대의 전기차 기술과 스마트 시스템이 반영된 이 차량은 친환경적이면서도 고급스러운 라이프 스타일을 추구하는 이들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아우토 가라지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혁신 차량 리뷰가 준비되어 있으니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깨끗하게 주행하고 자유롭게 탐험하세요.